네, 안녕하세요. 키아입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릴 거는 오픈툴 설치 방법이고요. 어떻게 설치를 하고 어떻게 폴더 선택을 해서 edit mode까지 킬 수 있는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은 여기 들어오셔서 오픈툴 사 점 영 다운로드 받으시고요. 다운로드를 받으셨다면은 이렇게 파일 하나가 뜰 겁니다. 요거를 실행해 주세요. 그리고 언어는 당연히 영어가 편하니까 English 선택을 하시고요. 체크, 여기 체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설치 경로는 뭐 딱히 여기다 그냥 설치해도 되니까 바로 넘어가죠. 확인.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. 이렇게 놔두면은 자기가 알아서 설치를 하니까 어, 기다리셔야겠죠. 설치가 다 될 때까지. Close 누르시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픈툴 아이콘이 나오는데 아이콘 더블 클릭 하셔서 저희는 GTA five 윈도우, 윈도우로 선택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폴더를 찾으려고 하는데 바로 여기 이 버튼을 눌러서 폴더를 찾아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폴더 선택 하시고 선택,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렇게 하시면은 어, 지가 자동으로 설치합니다. 좀 기다리셔야 돼요. 한, 한 사십 초? 이 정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만히 놔두고 설치가 제대로 될 때까지 가만히 놔두시면 됩니다. 뭐 딴 걸 하셔도 되고요. 설치가 될 때까지 뭐 금방 되니까 기다리셔도 되고, 네, 이렇게 됐네요. 이거 지워주신 다음에 어, 여기서 에이에스아이 매니저 요거를 저는 이렇게 다 돼 있을 건데 요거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여기서 잘 들으셔야 돼요. 에이에스아이 로더 요거는 스크립트 훅을 GTA five 메인 폴더에 넣으면 자동적으로 설치가 됩니다. 그러면은 하-, 설치해 주시고 해주시고 해주시고 이렇게 세 개를 설치해 주셨다면은 오픈툴 설치 방법은 끝납니다. 이렇게 간단한 영상이어도 조금 도움될 만한 영상으로 항상 돌아올 거고요. 어, 저로 인해 오픈툴 설치 방법을 모르셨던 분들을, 분들 이 영상을 보고 완벽히 마스터해도 해서 영상을 안 보고도 다음에 오픈툴을 설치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여기까지고요. 영상은 앞으로도 이제 계속 계속 소소하게 사소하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